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파트 일의 마지막 파트, 마지막 챕터, 동사의 활용에 대해서 알아볼 차례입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토대로 약간 동사를 좀 변형시켜 볼 거예요. 우선 일상생활에 쓰이는 표현을 몇 가지 간추려 봤는데요. 오늘 배운 표현은 외워두면은 평소에 이제 일상생활 대화를 할 때, 실제로 일본인들과 대화를 할 때 조금 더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끌어 나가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오늘은 짧은 영상을 여러 가지 좀 모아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いつか日本人向けの韓国語テキストも出してください。私もそれしたいんです。本当にしたくて、もしこれを見ているあの出版社の方がいたら、ぜひ連絡してくださいね。
뭐뭐 てください는 이것 좀 해주세요 하고 상대방에게 부탁을 하는 표현이에요. 그런데 사실 이 てください는 그렇게까지 정중한 표현은 아니에요. 이거 좀 해주세요 약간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정중하게 이야기를 하려면 てくださいませんか 라든지 を 동사의 마스형 그리고 ください. 전철역에서 지금 이제 열차가 들어오니까 노란 선 바깥으로 물러나 주세요 라는 방송 되게 많이 들어보셨죠? 이거를 黄色い線までお下がりください 라는 말을 해요.
危ないですから黄色い線までお下がりください。
お下がりください. 그러니까 下がる의 마스형인 下がり가 왔죠? 그 다음에 ください,お下がりください 라고 하면은 조금 더 정중한 표현이 돼요. 반말로 하면은 ください를 뗀 그냥 て 형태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気をつけて 조심해 라든지 これ持ってきて 이거 좀 들고 와 라든지. 근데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은 상대방이 조금 기분이 상할 수가 있잖아요. 약간 좀 명령하는 그런 느낌이니까. 그럴 때는 뭐 뭐 て로 끝나지 말고 てくれる 라고 하면은 약간 부탁하는 조금 더 유한 표현이 돼요. 뭐뭐 해줄래? 약간 이런 느낌? ごめん、私の代わりにこれちょっと提出してくれる?私の携帯ちょっと持ってきてくれる? 나 대신에 제출 좀 해줘. 내 핸드폰 좀 갖다 줄래? 조금 더 좀 부탁하는 <laughs> 그런 느낌이죠.
クリスマスカレー食いに連れてってやろうか。大丈夫です。 <laughs> クリスマスはカレー食べたいんですけど、まあ仕事をしないといけないし。ね。
뭐뭐 たい는 진짜 기본 중에 <laughs> 기본인 표현인데 뭐뭐 하고 싶어 라는 표현이에요. 동사의 마스형에다가 뒤에 たい를 붙이면 돼요. 뭐 먹고 싶다, 食べたい, 하고 싶다, したい, 자고 싶다, 寝たい 이런 식으로. 이거는 조동사지만 이제 접속 방법은 이 형용사랑 똑같아요. 뭐 먹고 싶다, 食べたい를 예를 들면은 이거를 과거형으로 하면 食べたかった. 이 형용사도 かった가 오잖아요. 똑같아요. 부정형은 食べたくない, 과거 부정은 食べたくなかった가 됩니다. 존댓말로 하려면은 <laughs> 뒤에 그냥 です만 붙이면 됩니다.
私本当に休みたいです。有給使わせてください。 <laughs> 본심이 나와버렸습니다, 갑자기. 저 진짜 쉬고 싶어요. 제발 연차 좀 쓰게 해주세요. 라는 표현입니다. 모든 직장인들이 이 말을 내 가슴속에 항상 품고 살죠. 아, 그리고 ないといけない 이 표현은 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해야 한다 라는 표현이에요. 仕事しないといけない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즉 일을 해야만 한다 라는 뜻이겠죠. 존댓말로 하려면은 ない를 ないです로 하던지 ません으로 바꾸면은 끝이죠. 仕事しないといけないです。仕事しないといけません。 뭐 비슷한 뜻으로 なければならない라는 말도 있어요. 똑같은 뜻입니다.
そう、中二、中二病もあるかもしれないです。本当に今までその子を超えるぐらいの私はその好きな感情を今まで感じたことがないです。うん。근데 저는 중학교 이 학년 되니까 약간 중이병 그 시즌이긴 하잖아요. 근데 저는 아직까지 이때까지 살면서 그 애를 좋아한 만큼의 그런 감정을 느껴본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도.
제 유튜브 라이브 영상에서 저의 첫사랑 이야기를 하는 부분을 잠깐 가지고 왔는데 <laughs> かもしれない는 뭐뭐일지도 몰라 라는 약간 추측하는 그런 거예요. 근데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려면은 과거형으로 이야기를 해야 하죠. 중학교 이 학년 때 일이니까 한참 옛날 이야기니까. 中二病だったかもしれない 라든지 中二病もあったかもしれない 라든지. 근데 신기한 게 이 중이병이라는 게 우리나라에서 되게 많이 쓰잖아요. 근데 이게 알고 보면은 중국, 아 중국이래. <laughs> 일본에서 들어온 말이에요. 중이병이라는 게. 뜻은 똑같아요. 약간 그 중이들의 그, 그 흑화하는 <laughs> 그런 시기, 그런 거를 중이병이라고 하죠. 아, 그리고 우리가 자주 쓰는 그 현타오다의 현자타임 있잖아요. 그것도 사실 일본에서 온 말이에요. 신기하죠? 아, 그리고 또 하나 표현이 나오는데 뭐뭐 타 코토가 나이 라는 표현이 나와요. 이거는 뭐뭐 한 적이 없다라는 뜻이에요. 지금, 지-, 옛날부터 지금까지 난 이런 거를 해본 적이 없다라는 뜻이겠죠. 과거부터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당연히 과거형인 타형이 오겠죠. その子を超えるぐらいの好きな感情を今まで感じたことがないです。 <laughs> 네. 그 애를 뛰어넘을 만한 좋아하는 감정을 느낀 적이 아직까지 없어요 라는 그런 뜻이에요. 뭐 약간 그런 첫사랑의 그런 거죠. <laughs> 반대로 뭐뭐 한 적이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たことがある가 되겠죠. あなたはお酒を飲んだことがありますか? 당신은 술을 마신 적이 있습니까? 私はバンジージャンプをしたことがあります. 저는 번지점프를 한 적이 있어요. 실제로 <laughs> 한 적이 있어요, 저.
三、二、一、
すいません、ちょっと予約をしたいんですけど。はい。いちがつふつかの大人よん名で個室で。いや、座敷じゃない方がいいですね。テーブルで。じゃあ個室じゃなくてもいいですよ。別に。あ、コースは、えっと、当日決めてもいいですか？一応ちょっと席だけ先に取っときたくて。はい。それでお願いします。뭐뭐てもいいです는 뭐뭐 해도 좋아요, 뭐뭐 해도 괜찮아요 라는 뜻이에요. 当日決めてもいいですか? 당일날 결정을 해도 됩니까? 라는 그런 뜻이죠. 허락이나 양해를 구할 때 자주 써요. 예를 들면은 すいません先に通ってもいいですか? 죄송한데 제가 먼저 지나가도 될까요? 반말로 하게 되면은 これ私が食べてもいい? 이거 내가 먹어도 돼? 이렇게 되겠죠. なくてもいいです는 없어도 돼요? 뭐뭐 하지 않아도 돼요. 이런 표현이에요. 個室じゃな個室じゃなくてもいいです. 개별실, 그 룸 그런 거 있죠. 개별 방 같은 거. 그런 게 아니어도 괜찮아요 라는 뜻인데 같은 뜻으로 なくても構いません. 무엇이 아니어도 상관이 없어요. なくても関係ないです. 아니어도 관계없어요. 상관없어요. なくても大丈夫です. 아니어도 괜찮아요 라는 뜻이 있어요. 아, 참고로 일본 식당 같은 경우에는 그 개별실 룸으로 하면은 한 사람당 추가 요금을 받는 그런 가게들이 많아서 혹시 예약을 할 때 個室로 할 경우에는 추가 요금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는 편이 네, 좋을 거예요. <laughs> 참고로 좌식은 座敷, 테이블은 뭐 그대로 テーブル라고 합니다. た方がいいです는 뭐뭐 하는 편이 좋아요. ない方がいいです는 하지 않는 편이 좋아요 라는 표현입니다. 동사랑 명사랑 둘 다 쓸 수 있는데 명사를 긍정으로 이렇게 표현을 할 때는 た 대신에 の가 와서 座敷の方がいいです. 부정으로 할 때는 座敷じゃない方がいいです. 동사의 긍정일 경우에는 座敷にした方がいいです. 동사의 부정일 경우에는 座敷にしない方がいいです가 되겠죠. 네, 오늘은 동사의 활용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의외로 한국어를 그대로 직역한 듯한 그런 표현이 많아서 그렇게 외우기에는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드디어 이렇게 파트 원이 끝이 났습니다. 다음 영상 파트 투에서는 조금 더 일상생활에 밀접한 그런 표현들을 알아볼 거예요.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バイバイ。